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히포그랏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히포그랏이 최근에 백이십일선 일탈하고 그리고 장대 음봉과 함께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로는 상당히 안 좋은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흐름이라면은 충분히 여기 추가적인 전저점 부근까지 어, 하락폭을 열어둘 수가 있고요. 자, 그래도 이 하락 부근에서는 거래량과 함께 주가가 반등을 보였던 라인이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는 조정이 나오더라도 조정 이후에는 반등에 대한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추가적인 조정이 나오더라도 아직까지는 여러분들 매도의 관점보다는 좀 보유의 관점으로 지켜보셔야 될 부분이 있고요. 더군다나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이 코인 시장에 대한 장밋빛 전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뭐 이 코인이 살아난다면은 이 히포크랏 역시나 주가가 크게 급등할 수가 있는데요. 이 종목 역시나 여러분들 차트를 놓고 길게 놓고 보게 되면은 과거에 한번 크게 급등했었던 끼가 있습니다. 자, 과거에 이렇게 크게 급등했었던 끼가 있는 종목은 언제든지 다시 한번 주가가 급등을 보였을 때 또 한번 대차게 상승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고 매도보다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보유의 구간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 왜 이렇게 시장, 이 코인 시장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왜 장밋빛 전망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지 그 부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나스닥 시장이 너무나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 나스닥 시장이 올라가면은 이 비트코인이 올라가고요. 이 비트코인이 올라간다는 것은 바로 코인 시장이 살아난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이 나스닥 시장에 상당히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요즘 같은 경우에서는 나스닥이 급등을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비트코인이 어떻다? 지금 디커플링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나스닥 시장이 급등을 보여주고 있지만 비트코인은 의외로 지금 조정이 나와주고 있어요. 하지만 결국 이 비트코인은 나스닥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이다 보니까 주가가 급등하는 것은 뭐다? 바로 이 시간 문제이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디커플링이 계속 나타나지만은 않아요. 결국에는 나스닥 시장이 올라가고, 그렇다면은 비트코인은 나스닥 시장의 눈치를 보다가 결국에는 우상향으로 진행이 될 것이고, 그렇다면 전반적으로 이 코인 시장이 살아날 수밖에 없습니다. 더군다나 이 비트코인에 대한 전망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요즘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은 비트코인 올해 지금 칠십 퍼센트 폭등, 월가 전문가들이 내다본 하반기 방향성이라는 기사 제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상반기보다는 이제는 비트코인이 상반기, 하반기에 매우 주-, 주목을 해야 된다, 급등할 수 있다, 이런 긍정적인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비트코인 가격이 올해 칠십 퍼센트 폭등한 가운데 월가 전문가들이 하반기 방향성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올해 반감기가 예정된 라이트코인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저점에서 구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한 상태이고요. 자, 이를 가이드라인으로 삼으면 내년 반감기를 앞둔 비트코인이 올해 삼 분기에는 약 육만 달러까지 급등할 수 있다라고 지금 분석까지 내놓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 반감기는 뭐예요? 반감기는 전체 발행량이 제한된 비트코인 약 사 년을 주기로 채굴이 보상이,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데 이를 비트코인 반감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일정 수량이 유통되면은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떨어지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 비트코인은 반감기는 비트코인 수요가 증가하는 반면에 풀리는 수량은 줄어들게 돼 바로 이 가격 상승 요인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천십육 년 반감기 당시에는 약 팔십만 원대에서 비트코인 가격이 무려 삼십 배나 급등을 하면서 이천십칠 년 최고점인 이천팔백만 원 선까지 급등하기도 했었죠. 그래서 우리들은 뭐다 이 반감기를 주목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가 다가오고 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이 뭐다 또 한번 급등 나올 수 있다라는 이런 시나리오를 여러분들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우리의 기본 시나리오는 비트코인 가격이 올해 남은 기간 이만 오천 달러에서 삼만 이천 달러 사이에서 거래되는 것이라고 밝혔고요. 다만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높게 유지될 경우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연중 최저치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경고까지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그래서 이 주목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이, 어, 인플레이션인데요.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이 인플레이션이, 어, 과거에는 너무나도 상당히 빠르게, 어, 지금 이 물가가 올라가다 보니까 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 뭘 했어요? 바로 이 금리 인상을 했었죠. 금리 인상을 하다 보니까, 어, 이 주식시장에서도 바로 이 나스닥 기술주들 그리고 비트코인 역시나 본격적으로 주가가 급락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지금 이 금리 인상이 많이 올랐어요. 자, 여러분들 금리 인상이 많이 올랐다는 것은 이제 여기서는 보다 금리 인상도 거의 고점이다. 고점을 찍었다는 것은 뭐예요? 이제는 하락할 바로 금리 인하만이 남았다라는 것이겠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 이제는 긴축이라는 것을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데요. 자, 미국 전, 연방준비제도도 더 이상 고강도 긴축을 고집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금리 인상을 여러분들 한 차례 두 차례를 하더라도 이게 거의 마지막 막바지이고요. 이제는 그렇다면 뭘 한다? 바로 이 금리 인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금리 인하를 하면 어떻게 된다? 또 한 번 코인 시장, 비트코인이 올라갈 것이고, 그리고 이 비트코인이 올라간다는 거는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반감기 플러스 금리 인하까지 모든 게 지금 상승하는 것을 시그널이 포착되고 있는 만큼 앞으로에 대한 코인 시장은 보다 상당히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다? 코인 시장 여러분들 매도하는 시점이 아니라 바로 조금 더 힘드시더라도 보유를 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히포크랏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한번 주가가 대시세를 분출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나오고 있고, 현재는 기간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전저점 부근까지 놓여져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전저점 부근까지는 충분히 지금 뭐 하락폭을 열어줄 수가 있는데, 그만큼 아직까지는 이 코인에 대한 어 뭐 특별한 호재가 아직까지는 없어요. 그래서 지금 어 이 코인이 전체적으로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전저점 부근까지는 그래도 거래량이 터졌던 라인이고 반등에 성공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밀리는 것보다는 반등에 성공할 수가 있겠고, 이제 곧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가 나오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코인 시장 살아나고 또 한번 히포크랏 역시나 이런 추세 전환을 시도할 수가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이 히포크랏 같은 경우에서는 차트를 좀 길게 놓고 보게, 아, 좀 확대를 시켜보면은 최근 들어서 전에 없었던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죠. 자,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은 세력에 대한 매집으로 해석할 수가 있겠고, 이렇게 매집이 된 이후에는 어떻게 된다? 주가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대시세를 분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대시세를 분출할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재는 이 세력에 대한 매집 구간을 버텨야 되는 부분이고요. 버텨야지만 여러분들이 또 한번 아, 이 코인 시장에 대해서 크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거점에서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빠져나올 수 있거나 또는 추가적으로 이 원금을 회복하고 수익까지도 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포기하고 매도를 해버린다면은 나중에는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구간이 매우 중요한 구간이고, 물론 힘드시겠지만은 여기까지 버티신 거 조금 더 보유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텐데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 바로 이 히포크랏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칠이팔 이구삼육 전화번호로 히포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그래서 신규 매수를 고려하시거나 기보유자분들이 보신다면 큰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칠이팔 이구삼육 전화번호로 히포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유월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무료 추천주는 카바 종목이었고요. 매수가 천사백 원 이하로 제시를 해드려서 백 퍼센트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칠이팔 이구삼육 전화번호로 팔십팔 번, 자, 팔십팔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매일 무료로 추천주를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난 오월 육일 팔십팔 번 적어서 문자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곧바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한 번에 적어서 공개를 해드렸는데요. 자, 매수가 천사백 원 이하로 제시를 해드려서 백 퍼센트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사월 아비트럼 그리고 오월 카바 종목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유월 곧바로 급등할 수 있는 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에 카바 종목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자, 이 매집 세력들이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바로 메이저 세력이 붙은 코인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유월 무조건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코인입니다. 자, 유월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칠이팔 이구삼육 전화번호로 팔십팔, 자, 이분처럼 팔십팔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유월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이백사십삼 퍼센트 수익을 거두면서 육천만 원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자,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이십삼 퍼센트 백만 원 가까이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천만 원. 자, 오천만 원 수익을 냈고요. 자, 이분은 지금 이십 퍼센트 수익으로 천이백만 원 수익을 거두셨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제가 추천드리는 코인 종목으로 여러분들도 이분처럼 꾸준하게 수익을 달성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칠이팔 이구삼육 전화번호로 자, 팔십팔 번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유월 대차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